욕망의 기술, 박재홍. 시대의 타임라인을 걷는 이들은 솔직한 감정을 내어놓는 것이 바른 처세라고 믿지만 작은 태도를 내어놓을 때도 신중하라고, 사소함에 내 약점을 거저넘기는 다육식물의 먹이로 전락할 수 있다. 욕망을 보여주지 마라. 꿈도 소망도 보여주지 마라. 스스로를 제어하고 다스리는 힘을 길러라. 그러면 단 한 편의 시도, 뜨거운 심장도, 타인의 눈물이 나의 통점이 되지 않을 것이다. 라고 말하지 못하고 돌아섰다. 아이에게.